말씀으로 세상을 여는 아침 동행 시간입니다. 법령은 왕에게서 내려졌습니다. 다니엘은 원수들이 자기를 망치려는 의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행습은 단 한 점이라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는 침착하게 습관화된 자기의 의무를 수행하고 기도 시간이 되면 자기 방에 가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그의 탄원을 드렸습니다. 그가 이러한 행습을 계속함으로써 어떠한 세상의 권세라도 자기와 하나님과의 사이에 개입하여 누구에게는 기도하고 누구에게는 기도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할 권리가 없다는 것을 두려움 없이 선포하였습니다. 원칙에 사는 고결한 사람이여. 그는 그리스도인적 담대함과 충절에 대한 훌륭한 모본으로 오늘날의 세상에도 그의 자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헌신하며 그 형벌로 죽음이 이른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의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우러러 보았습니다. 그의 원수들은 그를 온종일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매일 세 번씩 그의 방에 들어갔으며 매일 세 번씩 열렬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유대에서 잡혀온 포로 중에 한 사람인 다니엘이 왕의 법령을 무시하였다는 사실이 왕에게 고발되었습니다. 왕은 이 말을 듣자 그것이 함정이었다는 것을 알아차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이 그와 같은 법령을 승인한 것을 심히 괴로워하여 해가 지도록 다니엘을 구할 수 있는 방안을 궁리하려고 애썼습니다. 그러나 그 선지자의 원수들은 이런 일이 있을 줄로 얘기하고 왕의 앞에 나와 다음과 같은 말을 하였습니다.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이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변개하지 못할 것이니이다. 이에 왕이 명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일러 가로되 너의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한 돌을 굴려다가 굴의 입구를 막고 왕의 인을 쳐서 봉하였습니다.
왕이 궁에 돌아가 밤이 맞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기약을 그치고 침수를 폐하니라. 왕은 새벽에 급히 사자굴에 가서 오 다니엘아, 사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너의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에게서 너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느냐? 고 슬피 소리질렀습니다. 선지자의 음성이 대답하여 들리기를 왕이여, 원컨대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치 아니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의 앞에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을 의뢰함이었더라. 이와 같이 하나님의 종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원수들이 그를 죽이기 위하여 놓았던 함정은 그들 자신들을 파멸케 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왕의 명령으로 그들은 사자굴에 던져지고 순식간에 그 사나운 짐승들은 그들을 삼켜 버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다니엘과 함께 하시고 그를 보호하셨던 하나님, 지금 나의 하나님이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순종하며 따라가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